할렐루야. 2025년 6월 29일 이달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9장 1절로 21절 말씀을 본문으로 삼아서 일곱 나팔 재앙, 일곱 나팔 재앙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원합니다. 구약성경, 신약성경 406쪽이 있고요. 일곱 나팔이 나왔는데 첫째 나팔부터 넷째 나팔까지, 그리고 다섯째 나팔부터 일곱째 나팔까지 일곱 가지 나팔 재앙을요, 두 가지 덩어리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첫째부터 넷째 나팔까지는 재앙의 대상이 자연계와 천체, 우주에 해당이 되었는데, 다섯 번째 나팔부터는 그 재앙의 대상이 인간에게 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곳곳마다 대홍수나 지진에 관련된 뉴스들이 요즘에 연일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전에 터키 이즈미트시에서 대지진이 발생했을 때 수많은 사상자들이 발생했거든요. 고작 47초 만에 한 도시가 완전히 폐허가 되었고 수많은 사상자가 셀 수 없는 그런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지진에 관한 통계 자료가 있는데 보니까 19세기에 640회 발생했던 지진이 20세기에 들어와서부터는 2119회나 발생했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지진이 많이 발생할까? 성경에 보니까 이런 말씀들이 나오죠. 마태복음 24장 7절을 보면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또 요한계시록 16장 18절에 보니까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소리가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얼마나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 온 이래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자, 말세가 다가올수록 바로 이런 현상들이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자, 오늘 본문 말씀으로 넘어가서 1절부터 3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자, 시작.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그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하늘에서 떨어진 별이 무엇을 가리키는지, 또 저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지, 또 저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연기 같은 것이 올라온다는 말씀이 있는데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해석들이 참 분분합니다. 어떤 사람은 하늘에서 떨어진 별을 사탄으로 보는 경우도 있고 혹은 천사장으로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근거가 이사야서 14장 12절에 보면 사탄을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라고 지칭한 데 따른 것이죠. 그러나 이 큰 별이 사탄을 가리키느냐 아니면 천사장을 가리키느냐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서 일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한 것이죠. 무저갱을 스올이라고 부르고 또 음부라고도 부르는데 이곳은 본래 귀신을 가둬두는 곳이었습니다. 누가복음 8장 26절에서 31절에 보면 예수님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가셨을 때 흉악한 귀신 들린 사람 하나가 달려와서 주님 앞에 꿇어 엎드려 절을 하죠. 그러면서 자기를 괴롭게 하지 말아달라고 간절히 부탁을 하는데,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 군대 귀신 들린 사람, 헬라어로 레기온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그 당시 로마군 군단 병력으로 보통 6,000명 정도의 병력을 거느린 군대를 표기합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 안에 6,000 이상의 귀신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귀신, 군대 귀신. 주님이 그 군대 귀신을 향해서 명령을 하셨을 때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고 명령을 하셨고, 그때 그 군대 귀신이 자기를 무저갱으로 들어가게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면서 예수님 앞에 또 간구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되는데, 그 말씀을 볼 때 무저갱은 귀신을 가두어 놓는 곳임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죠. 또 하늘에서 떨어진 별 하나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아서 그곳을 열었을 때 그 구멍에서 큰 풀무불의 연기 같은 것이 올라와서 해와 공기를 오염시키고 어둡게 하였다고 했어요. 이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어떤 신학자들은 말세가 되면 귀신이 활발하게 활동하면서 사람들의 정신과 사상을 혼미하게 하는 것을 가리킨다라고 해석했어요.
또 어떤 해석은 그 연기로 인해서 해와 공기가 어두워진다. 이 말은 귀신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정신이 혼돈해지는 것을 가리킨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정신분열자들, 정신병자들이 많이 증가하게 될 것을 예견하는 말씀이기도 한데, 가끔씩 뉴스에 보면 이유 없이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흉기를 휘두르고 비명을 지르고, 그렇죠? 위통을 벗고 활보하는 그런 사람들을 예전에 자주 보지 못했던 그런 광경들을 요즘 들어서 많이 보게 되는데, 이런 것들도 우리가 주님이 가까이 오실 날이 멀지 않았다는 것을 짐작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문자적으로 이 말씀을 해석해서 이것은 핵전쟁 가운데 생화학 무기가 사용되고 독가스가 살포되는 것으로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허용하심 가운데 그 참혹한 재앙이 닥쳐올 것이라는 것인데, 그것 역시 얼마든지 예측이 가능한 일이라고 여겨집니다. 어떤 해석이 맞냐 딱 부러지게 주장할 수는 없지만 다 모든 것들이 가능한 일이라고 저는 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는 확신을 갖고 어떤 형편에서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어떤 그런 말세의 징조 가운데서도 말씀 붙잡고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나가면 아무 이상 없이 구원받은 자로서 합당한 삶을 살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드러나는 그런 징조들에 의해서 겉현상만 바라보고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그런 믿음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계속해서 <clears throat> 7절부터 10절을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으며 또 철 호심경 같은 호심경이 있고 그 날개들의 소리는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쟁터로 달려 들어가는 소리 같으며 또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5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자, 이 <clears throat> 권세를 가진 황충은 무엇인가? 어떤 신학자는 이 황충을 귀신이 갇혀있던 무저갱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귀신의 떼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즉 마지막 때에 귀신의 떼가 일어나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 영혼들을 괴롭힐 것이라는 것이죠. 귀신들이 사람들의 영혼을 파괴시키고 정신을 파괴시키고 또한 사람들의 삶의 질서를 파괴시킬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구약성경 요엘서 1장 4절에 보면 곡식밭에 황충이 한번 내려앉으면 곡식이 남아나지 않는다고 했어요. 여러분, 황충은 본래 떼를 지어 날아다니면서 막대한 피해를 입히는 곤충이죠. 그와 같이 말세에 나타날 황충은 귀신의 떼로서 인류 사회를 오염시키고 괴롭히고 파괴시킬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이 황충을 귀신의 떼로 보지 않고 말세의 전쟁이 발발할 때 동원될 수 있는 어떤 첨단 무기나 장비를 가리키는 것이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 황충의 모양과 기능 때문에 그래요. 황충은 메뚜기과에 속한 곤충이잖아요. 그래서 농작물에 막대한 피해를 입힙니다. 재앙의 곤충이죠. 유대력에 의하면 메뚜기는 4월부터 8월까지 5달 동안 출현해서 큰 피해를 입힙니다. 자, 여기 보면 또 재앙의 대상이 나오는데 아바돈, 히브리어로 아바돈이라고 하고 헬라어로 아볼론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에 보면 아폴로라고 하는 신이 나오는데 그 뜻이 뭐냐면 파멸자, 파괴자라는 뜻이에요. 당시 절대 권력을 지니고 있었던 만인지상의 왕이라는 뜻으로서 로마 황제에게 이런 별명이 붙여지기도 했습니다. 인류를 파괴하는 막강한 권력을 가진 존재들에게. 자, 이어서 우리 좀 올라가서 4절과 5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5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의 괴롭게 함과 같더라 그랬어요. 황충의 공격 대상이 나왔고 그 피해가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황충의 특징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파괴하는 것이죠. 파멸시키는 것. 두 번째, 어마어마한 세력을 갖고 있어요. 때로 다니니까. 또 세 번째, 예고 없이 닥쳐옵니다. 돌연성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전갈과 같은 권세를 받은 황충이 주로 어떤 사람을 공격한다고 했어요? 이마에 하나님의 입맞지 아니한 사람들. 즉 하나님의 구원 초청을 거절하고 예수 믿지 않는 불신자들에게 해당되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런 인을 맞지 않은 결과가 무엇이냐? 5달 동안 괴롭힘을 당하는데 전갈이 사람을 쏠 때에 괴롭게 함과 같다고 그랬고, 그 다음 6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clears throat> 황충이 사람들을 해하는데 완전히 죽이지 않고 고통과 괴로움에 시달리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자기 뜻대로 죽을 수가 없어요.
이 전갈에 물린 고통을 어떤 학자들은 생화학 무기가 사용되었을 때, 독가스 무기가 사용되었을 때 그 피해를 입은 사람들의 처참한 모습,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이라고 해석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전에 걸프전쟁이 있었죠. 미군이 주축이 된 다국적군이 이라크를 공격해서 결국 이라크가 항복함으로 전쟁이 끝났는데, 그 전쟁이 일어났을 때 많은 성경학자들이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아마겟돈 전쟁이 아닐까라고 추측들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종말에 있을 아마겟돈 전쟁이 유브라데 강을 중심으로 해서 일어난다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랬죠. 1차 세계대전이 1914년부터 1918년까지 있었는데 유럽 중심의 그 전쟁을 통해서 약 1천만 명이 죽었다고 합니다. 2차 세계대전은 1939년에서 1945년까지 있었는데 태평양을 중심으로 해서 일어났던 전쟁이죠. 약 5천만 명이 죽었다고 그래요. 그러면 앞으로 3차 대전이 일어난다고 했을 때 그 사망하게 될 인원은요, 상상을 초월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제는 핵무기가 사용이 된다고 한다면 지금도 미국이 이란을 쳐서 그 핵무기 시설을 파괴했다라고 했는데 앞으로 어떤 나라든지 핵무기를 개발해서 보유하고 있는 나라가 순간 핵무기 발사를 하게 되면 그것이 정말 온 인류에게 어떤 재앙으로 다가올지는 상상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인류의 평화를 위해서도 기도하는 모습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13절부터 16절을 보겠는데요. 시작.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넷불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걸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년 월 일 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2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자, 유브라데 강은 이라크를 중심으로 중동 지역을 흐르는 큰 강입니다. 그 강을 흘러서 지난번 걸프전쟁이 일어났던 페르시아만으로 흘러들어가는데, 그 유브라데 강은 동양, 아시아와 서양, 유럽을 나누는 강이에요. 그 유브라데 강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반역하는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났었어요. 창세기 2장에 보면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 사건이 바로 대표적인 사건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창세기 4장에 보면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인 최초의 인류 살인 사건이 나오는데 그것도 바로 그 지역을 중심으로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또 창세기 10장에 넘어가면 니므롯에 의해서 바벨탑을 쌓고 하나님을 반역하는 사건이 나오죠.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결박한 천사를 유브라데 강에 놓아주라고 하셨는데 그 유브라데 강을 중심으로 해서 큰 전쟁이 발발하게 될 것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것이 언제 일어나느냐? 15절에서 16절 우리가 봤는데 그 년, 월, 일, 시에 이르러 그 전쟁이 발발할 때가 분명히 정해져 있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어요. 그날이 우리에게는 숨겨져 있지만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그때를 이미 미리 정해 놓으셨다라는 겁니다. 전쟁에 동원되는 군대의 규모가 나왔어요. 마병대의 수가 2만만이다. 2만만이나 2만만. 이게 뭐냐면 바로 2억이란 말이에요. 문자적이든 상징적이든 뭐 어마어마한 규모의 큰 전쟁을 뜻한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죠. 그리고 그 전쟁으로 인한 사망자는 사람의 3분의 1이라고 했어요. 지금 인류를 계속하면 약 한 20억에서 25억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다 죽진 않는데 이것은 뭐냐면 제한적인 심판을 말하죠. 회개할 기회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헤아릴 수 있습니다. 우리 이어서 17절부터 19절까지를 또 보겠습니다. 시작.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줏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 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3분의 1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무기를 말로 비유하고 있는 말씀인데 생긴 모습이 꼭 탱크와 장갑차 어떤 기갑부대의 모습이 떠오를 정도의 그런 비슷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기 불은 포탄이나 미사일을 의미할 수 있고 연기는 화생방 무기나 독가스를 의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유황은 핵무기를 말할 수도 있고요. 2000년 전에 사도 요한은 그 환상을 보고 그것이 도대체 무엇을 가리키는 것인지 전혀 알지 못했거나 감을 잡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에 와서 보면 그것이 무엇을 얘기하는지 우리가 대강은 짐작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꼬리에도 머리가 있다고 말씀이 나오죠. 이것은 보이는 전쟁의 배후에 마귀가 있어서 조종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귀가 얼마나 음흉하고 교활하고 간사한 존재인지요. 전쟁을 통해서도 민족이 민족을 치게 하고 나라가 나라를 치게 하는 그런 배후에 마귀가 역사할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저는 종말론적인 신앙이라고 봅니다. 그것은 어떤 신앙의 모습이냐? 날마다 내 영혼을 깨우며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렇게 몸부림치는 삶의 모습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것이 이 말세지 말에 이 종말의 시대에 우리 삶에 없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정말로 비참한 그런 모습으로 나락으로 떨어질 수도 있음을 꼭 기억하시고 구원의 확신을 갖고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당당하게 살아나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결론적으로 20절과 21절 봅니다. 시작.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민심이 흉흉해지고 여러 가지 많은 후유증이 발생했다고 했는데 일본 나가사키와 히로시마 원폭 때 수많은 사람들이 사망을 하고 또 살아있었어도 그 후유증이 후대까지 전해진 것을 우리가 잘 알죠. 또 월남전 피해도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일입니다. 바로 그런 모습들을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그 다음 손으로 행한 일이라고 표현이 된 말씀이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에 기대지 않는 순전히 사람의 노력으로 감당하는 그런 일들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이 얼마나 교만한 일이고 얼마나 큰 죄악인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라는데, 그 재앙에 죽지 않고 살아남은 자들이 회개해야 되는데 오히려 회개하지 않아요. 더 강팍해져서 마치 바로처럼 더 귀신을 숭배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일이 심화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구원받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스스로 저버리는 행위죠. 또 살인과 복술, 마약이나 어떤 속임수 이런 것들을 말하죠. 또 음행과 도둑질이 성행하게 될 것이라고 했는데, 한마디로 말해서 양심이 사라진 비인간화 현상이 심각한 지경에 처하는 모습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가 되면 확실히 알곡과 쭉정이가 구분이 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될 것이라고 보는데, 저와 여러분이 정말 꽉 찬 알곡과도 같은 신앙을 통해서 이 말세의 때를 지혜롭게 우리가 또 살아낼 수 있는 모습이 있게 되기를 바라고요. 어떤 형편과 상황에서도 그런 드러나는 보이는 현상에 의해서 우리가 거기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의 모든 것을 섭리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일곱 나팔 재앙이라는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앞으로 일어나게 될 모든 현상들을 하나님 우리가 바라볼 때에 믿음 가운데 대비할 수 있는 삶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역사의 어느 시점에 와 있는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내일 당장 지구의 종말이 온다 할지라도 오늘 하루하루 말씀 가운데 신앙 가운데 거하며 최선을 다하는 우리에게 주신 삶의 터전을 아름답게 갖고 나갈 수 있는 긍정적인 삶의 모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말세의 귀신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정신이 혼미하게 되는 때가 온다고 하셨는데 주님, 우리의 영혼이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입맞지 않은 자들이 큰 고통을 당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주님의 그 구원의 초청을 받아들이고 성령의 입맞은 자들이 늘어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천국 백성으로 합당한 삶의 모습들이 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그 자리에 우리의 삶이 또한 우리의 형제 자매들이 설 수 있도록 하나님, 믿지 않는 가족들을 위해 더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더 이상 지체하지 말고 신앙과 관련된 일이라면 최선의 모습으로 섬기며 헌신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모든 모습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하시고 모든 영광 받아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